인권, 정의, 평화를 지향하고 국민과 소통하는 방송 씨엔엔 이십일 방송. 씨엔엔 이십일 방송은 지오그룹, 삼일운동 유네스코 등재 국회기념재단, 대동문화재단과 함께합니다. 한발 빠른 뉴스 채널, 세상을 바꾸는 힘, 씨엔엔 이십일 방송.
하얀 늑대에게 먹이를 이라는 어, 책이 있습니다. 이 책에 보면 이런 내용이 있어요. 모든 사람들의 마음속에는 두 마리의 늑대가 있다. 어, 밝은 태양에 밝은 태양이 내리쬐는 하얀 늑대와 그리고 달빛 없이 깜깜한 구름이 낀 검은 늑대, 이 두 마리의 늑대가 우리 마음속에서 존재한다는 겁니다. 그리고 이 두 마리 늑대가 격렬하게 싸울 경우 누가 이길까요? 바로 우리 생각에서 먹이를 많이 준, 음, 생각에 어, 이긴다는 것입니다. 만약에 하얀 늑대와 검은 늑대가 있으면 어떤 늑대에게 먹이를 많이 주느냐에 따라서 우리 생각이 거기에 어, 이끌려가면서 그 힘이 강해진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람들이 괴로운 것도 이 우울한 생각에 먹이를 계속 주었기 때문이죠. 자, 그러면 우리 안에 있는 생각이 생각을 하면 할수록 커지고 힘도 세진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관심을 준 생각은 그냥 흘러가지 않고 마음에 남아서 우리 마음에 강한 힘을 형성을 합니다. 우울증을 이겨내려고 노력하는데도 안 되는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주위에 우울증으로 괴로워하고 있는 분들이 계시죠. 자, 이런 분들은 어떻게 해야 되냐? 바로 이 우울한 생각에 먹이를 주는 일을 바로 멈춰야 됩니다. 그리고 우리 마음속에 있는 하얀 늑대를 찾아야 된다는 거죠. 그럼 하얀 늑대는 어떻게 찾느냐라고 질문을 하실 수 있어요. 그러니 그럴 때는 긍정적인 생각과 또 감정을 따라서 먹이를 주기 시작하는 겁니다. 처음에는 그게 어렵겠죠. 그런데 자꾸 훈련을 하다 보면 그게 우리 마음에 차지했던 그런 어떤 어둡고 우울한 생각들이 점점 점점 힘을 잃고 멀어져 가면서 그 마음에서 벗어나서 밝은 삶을 살 수 있다는 것입니다. 자, 여기에서 한 가지, 어떻게 마음의 항체를 만들까? 예, 마음의 항체는 우리 몸에 백신을 맞았을 때 마음의 항체가 어, 생겨나는 그 원리를 생각하시면 되는데요. 우리가 살아가면서 어, 크고 작은 문제들을 만나죠. 그럴 때 피하지 말고 그 작은 문제를 부딪혀 나가세요. 부딪혀 나가다 보면 자연스럽게 우리 마음의 항체가 생깁니다. 그리고 실패할 수도 있겠죠. 그러나 좌절하지 마시고 이 작은 성공을 이뤄가다 보시면 그보다 더 중간 크기의 단계 또 더 큰 문제가 왔을 때 그걸 도전하여서 부딪혀 가다 보면 우리 마음에 어, 아주 튼튼한 마음의 항체가 생깁니다. 항체가 생길 뿐만 아니라 여러분들이 전에 느끼시지 못했던 우리 마음속에 잠재되어 있는 잠재력을 발견하게 되실 거예요. 그래서 그렇게 또 가다 보면 어, 주위에 우리를 도와주는 따뜻한 사람들의 손길도 느끼고 그 도움을 입어서 우리가 또 성장하게 되면 그 성장을 통해서 어, 다른 사, 우리가 다른 형태의 항체가 만들어지는데 바로 감사라는 항체가 만들어집니다. 자, 여기까지 갈 때까지 얼마나 우리 마음이 거기까지 가면 정말 행복하겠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세상에서 이제 인생을 살다 보면 여러 가지 어려움, 환난, 문제들을 만나게 되는데 이럴 때 피해가지 마시고 부딪혀 나가면서 이런 일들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더욱 마음이 건강해지고 튼튼해지셔서 이 세상의 인생을 살아가면서 정말 행복하고 또 아름답게 또 그렇게 살아가시길 바랍니다. 자, 오늘 마인드 강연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